티납니다, 그죠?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그 행복해지는 방법 중에 몇 번이었는지 모르겠는데 비교하라 그러죠, 비교. 근데 지금보다 못한 거하고 비교하라 그랬잖아요. 그 되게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 비교하란 말을 딱 듣고 제가 비교를 해봤거든요. 그 평소보다 조금 적게 오셨잖아, 오늘. 근데 제가 비교를 언제 하고 했냐면 이거 처음 시작할 때쯤에 하고 비교했어요. 제 강연장도 없을 때. 그렇게 딱 비교해보니까 그때는 제 강연장 가지는 게 꿈이었는데 강연장도 있죠. 한 명, 두 명 오셨는데 여러 명 오셨죠. 프로젝터도 내 거 있지. 녹화도 하고 있지. 너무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그 과거하고 비교하는 건 참 괜찮은 것 같네. 좀 지금보다 못한 거하고. 그랬다 좀 여기 다 우리 행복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뭐 신랑이 옛날보다 잘해주지. 네? <laughs> 네, 시작하겠습니다. 204번째 향기노트입니다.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여러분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십니까? 자기 자신을 진짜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사랑하고 싶습니까? 어떠세요? 좀 생각해 보셔야 됩니까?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내 몸마저 사랑하자. 하라가 아니라 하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같이 해보자고. 그게 뭘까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 비 오는 날이 좋으세요? 햇빛 쨍쨍한 날이 좋으세요?
쨍쨍한 날.
햇빛 쨍쨍한 날, 비 오는 날이 좋으신 분.
그때 그때 달라요.
그때 그때 달라요. <laughs> 그렇군요. 그런데 만약에 햇빛 쨍쨍한 날이 좋으신 분들, 햇빛 쨍쨍한 날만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이 사막으로 바뀌겠죠. 만약에 햇빛 쨍쨍한 날만 계속되면 세상이 사막으로 바뀌겠죠. 반대로 비 오는 날 좋아하신다고 비만 계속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상이 물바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은 사막이 아니고 아름답잖아요. 왜 그럴까요? 햇빛 쨍쨍한 날만 오면 사막이 될 텐데 우리는 사막에 살지 않고 참 아름다운 세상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 비도 오고 천둥도 치고 번개도 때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세상이 참 아름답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이 아름답게 유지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싫어하든 좋아하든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것들이 공존하기 때문에 세상이 아름답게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 내가 좋은 것만 있으면 아름다운 세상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 세상은 그렇다 치고 그럼 삶이 아름다운 이유는 뭐겠습니까? 삶, 우리가 살아가는 삶, 이 삶이 아름다운 이유는 뭐겠어요?
죽음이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인간이 죽지 않는다면 삶이 아름다울까요? 혜영 선생님이 지금 30대 중반이잖아요. 만약에 300살이라 하면 사는 게 아름다울까? 근데 내가 살 날이 한 1000년 더 남았어. <laughs> 그럼 삶이 아름다울까요? 인간이 죽지 않으면 이 살아있는 이 삶이 아름답게 느껴질까요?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 삶이 아름다운 이유는 이유 역시 뭐예요? 죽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햇빛 쨍쨍한 게 좋아 보이는 건 비가 오는 날이 있기 때문인 것처럼 삶이 아름답게 느껴지는 건 죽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름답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세상 만물은 공존한다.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생존한다 이 말이에요. 세상 만물은 공존한다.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다른 말로 하면 세상에 필요 없는 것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싫어하는 뭐 벌레든 뭐가 됐든 간에 세상에 필요 없는 것은 없다는 겁니다. 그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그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아름답게 유지되고 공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동의하시죠? 그래서 세상 만물은 공존합니다. 이쯤에서 시를 한 편 한번 읽어보죠. 정호성 씨께서 쓰신 시인데 풍경 달다라는 시입니다. <clears throat> 풍경 아시죠? 그림 있잖아요. 이 시를 왜 쓰시게 됐냐 하면 <clears throat> 이분이 이제 아는 신부님한테 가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신부님, 저는 용서하지 못하는 인간관계가 있어서 삶이 너무 괴롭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랬더니 그 신부님이 괴롭지 않은 인간관계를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기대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밉다는 거지. 사람 나는 용서를 못해가지고 사람 미워 죽겠어. 그런데 신부님이 미워하지 않는 인간관계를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니까 좀 신기하잖아요. 왜 이렇게 용서하라고 해야 되는데 미워하면서 살아라고 얘기하는지 이해가 안 됐대요. 그러다가 어느 날 <clears throat> 고민을 하다가 햇살이 쨍쨍한 낮에 걸어가다가 하늘을 봤는데 하늘이 되게 푸르렀답니다. 근데 별이 안 보이더래요. 당연히 안 보이겠죠. 근데 별이 있을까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대요. 별이 있어요 없어요? 낮에? 있어요. 근데 안 보이죠? 근데 언제 보여요? 밤에 보인다는 거지. 아, 그때 깨달았대요. 밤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둠이 있기 때문에 별을 볼 수 있구나. 미움과 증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사랑이라는 걸 느낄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쓰신 시가 바로 이 풍경달다라는 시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운주사와 올림을 뱉고 돌아오는 길에 그대 가슴의 처마 끝에 풍경을 달고 돌아왔다. 먼 데서 바람 불어와 풍경 소리를 들으면 보고 싶은 내 마음이 찾아간 줄 알아라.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풍경 소리가 들리면 보고 싶은 내 마음이 찾아간 줄 알아라. 여러분, 풍경이 소리를 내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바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풍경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풍경을 사다가 아파트에 달아놨대요. 그런데 소리가 안 나더래요. 여기 산사에는 바람이 불어가지고 풍경이 울리는데 아파트 단지는 밀집돼가지고 바람이 안 통해가지고 풍경 소리 들을 일이 없더랍니다. 참 각박한 세상에 살고 있구나, 이런 걸 느끼셨다고 해요. 여기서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죠. 풍경하고 바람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물론 공존하는 관계인데 풍경과 바람은 어떤 사이일까요? 이 정우성 시인은 사랑하는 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 왜냐하면 만약에 풍경과 바람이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아니라면 풍경 소리가 그렇게 아름답게 들릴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풍경과 바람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일 것이다. 근데 그 말 듣고 제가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풍경이 이렇게 우리 전문용어로 기스난다 그러죠. 상처가 나잖아요. 상처 내는 게 뭐예요? 바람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바람이 없다면 풍경은 늘 새 것처럼 존재하겠죠. 근데 바람이 불기 때문에 풍경이 세월에 닳잖아요. 까지고 상처가 난다는 거지. 스크래치가 난다는 거지. 사랑하는 사이인데 뭐예요? 스크래치를 내고 있어요. 그런데 그 소리는 아름다워요. 신기하지 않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나고 그렇기 때문에 또 아름다운 소리가 난다는 거지. 제가 그게 이제 포커스를 맞춰본 겁니다. 오늘 강의 주제를. <clears throat> 이 사랑은 무엇을 먹고 자라는가? 이렇게 질문한다면 여러분 사랑은 뭐 먹고 자라는 것 같습니까? 사랑을 먹고 자랍니까? 이렇게 얘기한다면 누가 나를 사랑해주지 않으면 나는 사랑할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그 사랑은 뭘 먹고 자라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여러분 이게 뭡니까? 조개인데 조개 안에 있는 게 뭔가요? 진주예요, 진주. 여러분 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십니까? 진주는 그 조개에 상처가 나면 상처난 부위를 조개가 탄산칼슘을 막 모아요. 그래서 동그랗게 이게 덮어 싸요. 그 모래알갱이나 유기물이 들어와서 조개에 상처를 내면 그 상처를 탄산칼슘을 내뿜어가지고 다 덮어요. 그러면 그 유기물이 균으로서 역할을 못하게 하는 거지. 사람이 왜 이렇게 다치잖아요. 그럼 그 부분에 딱딱하게 굳죠. 역시 이 딱딱하게 막 굳잖아요. 흉터 같은 거 보면. 이게 마찬가지 역할이에요. 이 균의 역할을 못하게 하려고 감싸버리는 거예요. 가두는 거지, 일종의. 그렇게 탄산칼슘이 가두고 나면 이 조개가 콘티올린이라는 물질을 내뿜습니다. 그 물질을 내뿜으면서 몇 겹이고 계속 그 탄산칼슘을 감싸요. 계속 덮어요. 그러면 그 덮이는 그게 뭐가 되느냐? 진주가 됩니다. 그게 햇빛에 반응을 하면 무지개 빛깔도 나고 여러 가지 색깔도 나고. 그래서 이 결국은 뭐, 이 우리가 아는 진주라는 것은 조개에 난 상처에 조개가 탄산칼슘을 덮고 콘티올린이라는 물질을 계속 되덮어가지고 생기는 게 진주라는 겁니다. 그 진주를 다른 말로 하면 뭐겠습니까?
상처가 준 선물인 거죠. 쉽게 말해서 조개가 상처 입을 일이 없으면 진주도 볼 일이 없는 겁니다. 보석이 생길 일이 없다는 거죠. 상처가 있기 때문에 진주가 있는 겁니다. 그럼 사람은 뭘 먹고 자라는가? 상처를 먹고 자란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자녀 다 키우시잖아요. 그리고 사랑해 보셨잖아요. 그죠? 사랑해 보신 분들은 공통적으로 상처받아 보신 분이 본 적 있죠. 그리고 사랑하는 대상에게 상처받아 본 적 있잖아요. 제가 한 몇 달 전에 딸하고 술 한잔 하면서 물어봤어요. <clears throat> 왜 한 2년 전부터 아빠하고 말을 안 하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또 술 한잔 되니까 말 잘하대. 그 이유를 얘기하는데 자기가 중2 때라고 그랬나 중3 때라고 그랬나 모르겠는데 밤에 몰래 카톡하다가 저한테 들켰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아빠도 속이면 안 되고 새벽에 잠 안 자고 그러면 안 된다고 충고해 준 적이 있어요. 그때 이후로 마음의 문을 닫았다고 하는 거 있죠. 그 자기는 상처받았다는 거지. 저는 야단치지 않고 눈물도 찌끔 흘리면서 진심으로 얘기를 해줬는데 이 딸은 그때부터 저한테 마음의 문을 닫고 대화하기가 싫어졌다는 거예요. 그걸 몇 년 뒤에 들었어요. 그 말에 저도 좀 상처가 되대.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럼 앞으로 어떤 식으로 사랑을 해줘야 되나? 내가 하는 방식이 틀렸구나. 이게 사랑하긴 하는데 내가 딸을 사랑하는 방식이 틀렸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방식을 바꿔야 되겠다. 그리고 요즘 어떤 노력을 하냐면 <clears throat> 무슨 얘기를 해도 일단 공감해주고 시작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공감부터 해주고, 아 그렇구나. 아 니들 세계는 그렇구나. 이걸 먼저 이해하고 공감하려고 바뀌었습니다. 방식이. 2년 전에, 2, 3년 전에 제가 그 충고할 때는 제 방식이 맞다고 생각했고 새벽에는 카톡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그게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올바른 말만 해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마음의 문이 닫혔다는 걸 깨달은 거죠. 뭐 때문에 알게 됐어요, 제가? 상처 주고 상처받음으로써 알게 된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더 나은 사랑을 할 수가 없겠죠. 상처받으면. 피해버릴 테니까. 그 사랑이 어떻게 성장하느냐? 상처받을 때마다 그 사랑은 성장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부싸움도 해보면 처음 싸울 때는 막 다시는 안 살고 싶을 것 같죠. 근데 한 10번, 20번, 100번 싸우면 그렇구나. <laughs> 그러려니 이제 싸우지도 않아요. 아, 이 사람은 그런 사람. 이게 점점점 이해해주는 폭이 넓어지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더 성숙한 사랑을 하게 되고 더 넓은 사랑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처가 사랑을 키운다는 거예요. 그 사랑은 뭘 먹고 자라느냐? 상처를 먹고 자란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상처받지 않은 사랑은 좀 성숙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해보는 사랑, 첫사랑은 늘 안 이루어진다고 하지요. 이유가 뭐예요? 경험이 없어서 그렇다고 하잖아요. 첫사랑이 깨지는 이유는 경험이 없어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랑은 상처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상처받았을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뭐라고 합니까? 상처받으면 뭐스럽다 그래요? 고통스럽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큰 고통이 뭘까요? 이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느끼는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이 뭘까요? 다리 하나 잘리는 거? 팔 하나 잘리는 거?
배우자의 죽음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배우자의 죽음? 배우자의 죽음보다 더 큰 고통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상고라고.
예?
상고의 고통.
상고의 고통은 오래가, 상고의 고통은 딱 출산하고 나면 금방 없어지잖아요. 근데 정말 오래 가면서 죽을 때까지 잊혀지지 않으면서 그 당시에 정말 이 삶을 유지하기가 힘들 정도의 고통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사랑 잃어버리고 배신이라고.
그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맞는데 그 사랑하는 사람 중에서도 자녀의 죽음이 아닐까. 자녀가 먼저 죽어버리면 그 고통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배우자는 죽고 나면 또 몇 년 뒤에 재혼하더라고 보니까. 근데 <laughs> 자녀가 죽으면 이 고통이 죽을 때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사라지지 않을 것 같다는 상상을 해봤어요. 그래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가장 심하게 느끼는 고통은 아마 자녀를 먼저 보내는 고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러분도 공감되시죠? 이 박완서라는 분이 1988년도 올림픽 할 때 그 남편이 올림픽 하기 전에 남편이 그 지병으로 먼저 가셨어요. 근데 4개월 뒤에 아들이 교통사고로 또 죽었어요. 그 남편 돌아가시고 4개월 뒤에 아들이 죽어버렸어요. 4개월 만에 사랑하는 사람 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고통이 상상이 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쓴 글이 책으로 나왔고 그 책 제목이 바로 한 말씀만 하소서 이겁니다. 어떤 잡지에 이제 연재하던 글을 모아서 나중에 책으로 나온 건데 한 말씀만 하소서 이 책의 내용이 뭐냐면 자식 잃은 슬픔을 일기 형식으로 소설도 아니고 에세이도 아니고 그냥 일기 형식으로 그냥 막 써내려간 책입니다. 글입니다. 그 신에 대한 원망, 두려움, 꿈이 작가로서 쓴 게 아니고 한 인간으로서 처절하게 있는 그대로 써버린 글입니다. 그 자기 자신에 대한, 그 다음에 신에 대한 원망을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그죠? 그걸 쓴 글인데 저자 자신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수시로 짐승처럼 치받는 통곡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고 그 통곡을 고스란히 참기가 너무 힘들어서 통곡 대신 미친 듯이 끄적거린 것. 그 글이 바로 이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글입니다. 일기 형식으로. 미쳐버릴 것 같으니까. 그 고통을. 그리고 사회적 지위가 있으니까 마음껏 통곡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쭉 대충 읽어보니까 위로받을 때가 그렇게 힘들다네요. 사람들이 위로할 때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뭐 이런 식으로 위로하잖아요. 또 그 마음 제가 압니다. 얼마나 슬프시겠어요. 이렇게 공감해 주잖아요. 근데 겉으로는 고맙다라고 해야 되는데 속으로는 네가 뭘 알아라는 생각이 치밀는다는 거지. 근데 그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거지. 네가 뭘 알아라고. 그래서 더 처참하고 더 비참하고 그렇더랍니다. 그렇게 고통스러웠다고 해요.
그리고 뭐 80까지 사시다가 가셨는데, 기자가 이제 물었습니다. 이 책이 나올 때쯤에. 아니, 어떻게 선생님 그렇게 심한 고통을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 고통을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셨대요. 그것은 극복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견디는 겁니다. 여러분, 극복하는 거하고 견디는 거하고 뭐가 다를까요? 사랑하는 사람 둘이 4개월 만에 동시에 가셨잖아요. 그죠? 그럼 그 고통을 극복하는 거랑 견디는 거랑 뭐가 다를까요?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견디는 거라고 대답했어요. 극복과 견디는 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셨겠죠. 극복한다는 건 이런 겁니다. 만약에 이 남편의 죽음과 먼저 간 아들의 죽음을 극복하려면 난 남편 없었던 사람, 아들 없는 셈 치지 뭐 이러면 극복이 된대요. 그게 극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을 극복한다라는 말은 고난을 뛰어넘는 거죠. 없애버리거나 원래 상태로 되돌릴 때 극복이 됐다 이렇게 얘기해요. 부단한 회사를 극복한다는 건, 경제적으로 극복한다는 건 원상태로 되돌리는 게 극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는데 그것을 극복하려면 사랑하는 사람이 없는 셈 쳐야 극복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부정해야 극복을 할 수 있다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통은 극복하는 게 아니고 견디는 겁니다 라고 대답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견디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신은 가끔 인간에게 견딘다는 걸 좀 다른 예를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신은 인간에게 가끔 빵 대신에 돌을 던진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돌 맞으면 아프죠? 이때 극복하려는 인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돌을 맞았어요. 극복하려는 인간은 돌 안 맞으려고 피해 다니거나 그 돌을 부수려고 발로 차버린대요. 그래서 발가락까지 부러진대요. 이게 극복하려는 인간이에요. 고통이 왔을 때 극복하려는 인간은 그런 행동을 한대요. 그래서 그냥 한 대 맞고 말 걸 발가락까지 부러뜨려 버린다는 거지. 그 고통을 극복하려고 하기 때문에. 근데 견디는 인간은 어떻게 하느냐. 돌 나오라고 놔둔대요. 그리고 그 돌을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주춧돌 삼거나 벽 삼아서 예쁜 집을 만든다고 해요. 그 돌을 모아서. 그 고통을 모아가지고 집을 짓는다고 합니다. 이게 고통을 견디는 사람의 태도라고 합니다. 잘 견뎌보세요. <laughs> 견디는 사람의 태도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살다가 고통이 오면 극복하려고 한다는 건 오히려 그 고통이 더 가중될 가능성이 높다. 잘 견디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이 말이죠. 자, 오늘의 주제로 돌아오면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뭐마저 사랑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고통마저 사랑하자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제가 방금 소개한 그 작가의 소설가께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그 고통을 견뎠을까요?
아니면 같이 가고 싶었을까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같이 가버렸겠죠. 견딜 수 없으면. 내가 그 고통을 견딜 수 없으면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그죠? 왜? 고통이 사라지는 유일한 순간이 뭐예요? 이 지구상에 유일하게 고통이 없이 사는 사람이 뭐예요? 시체예요. 죽은 사람이죠. 그 인간은 죽기 전까지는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고통을 느끼지 않는 유일한 인간은 죽은 인간입니다. 그래서 살기 위해서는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고 그 고통을 느끼면서 살기 위해서는 견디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그 고통을 견디려면 내가 나를 사랑해줘야 된다는 거지. 왜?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죽어버릴 거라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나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건 이 고통을 견디는 그 기간을 감내할 수 있을 만큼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를 포기하게 될 테니까. 그래서 저는 자신을 진짜 사랑하면 고통마저도 사랑할 수 있고 그 고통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본 거죠. 여러분 살면서 이 고통이 오면 한번 견뎌보세요. 극복하려고 하지 마시고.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쌀이 이렇게 많고 벌레가 하나 있는데 쌀벌레라고 하시네요. 그 쌀에 쌀벌레가 있는 겁니다. 그죠? 쌀에 쌀벌레가 있어요. 보기 어떠세요? 그냥 딱 집어내서 밥하면 될 것 같죠? 근데 쌀벌레가 이렇게 많으면 어떨까요? 아니, 비슷한 사진인데 이 사진을 보면 그냥 한 마리 잡아내고 밥해 먹으면 될 것 같죠? 그 고통이 하나라고 생각해서 벌레가 고통이라고. 쌀이 우리 삶이라고 생각하면 한 마리 있을 땐 그냥 잡아내고 밥해 먹으면 될 것 같죠? 근데 쌀벌레가 이렇게 많으면 이 쌀로 밥해 먹고 싶어요? 쌀 다 버리고 싶어요? 쌀 다 버리고 싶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건 있습니다. 고통이 이렇게 많으면 쌀을 버리고 싶어요. 삶을 버리고 싶게 되는 거지. 쌀 버리고 싶은 것처럼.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쌀에 아무리 쌀벌레가 많아도 쌀보다 많지는 않을 거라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다른 각도로 보면 삶이 아무리 고통스러운 일이 많이 일어나도 사랑할 일보다 많지는 않다는 겁니다. 쌀벌레보다 살이 많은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 살면서 이렇게 고통이 나한테 다가오면 이 고통보다는 사랑할 일이 무조건 더 많다라는 걸 알면 그 고통을 견딜 수 있죠. 견디면 사랑할 일이 훨씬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게 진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자기를 사랑하시면 고통마저도 한번 사랑해 보려고 인내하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생각해봤습니다. 204번째 향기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